Adieu 두브로브니크 성. 이제 성에 하기야 내일 또 올 수도 있어요. 어, 주요 관광지는 다 마치고 성 밖에 현대미술관, 어, 이것도 두브로브니크 패스에 포함되어 있어요. 아, 거기에 가서 현대미술관에서 감상을 하고, 여기 오면 사람들 이거 진짜 많이 배 타네요. 어, 배 타는데 저희는 뭐 그닥 배 타는 거에. 어, 여기는 식탁보를 참 깔끔하게 해놨네. 예, 궁정 쪽으로 가야 돼.
Going the other way?
저기 있잖아. 저거가 아닐까. 현대 건물 옆에 있는 거.
So is this, is this the museum?
No, that's the that's the um, aquarium.
오늘 어, 호곡행이들. 야, 여기 이, 이거 사라고 사람들 다 오고, 저 성벽. 자, 이따가 비가 온다고 그래서 지금 비가 오기 전에 빨리 미술관으로 가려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이네. 자, 여기 도미니크 수도원 쪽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어. 아유, 아이스크림 가게가 어, 여기도 잘 정비해놔서. 아, 여기도 아주 길이 좋네요.
이런 조그마한 화실들이 참 많아요. 그림이 예쁜. 아, 저기도 진짜 배를 저렇게 그려놓은 것 봐. 이야,
예쁘네.
배 그림 정말 예쁘네. 아, 진짜 예쁘네. 아, 들어가고 싶은데 그냥 사진만 찍기에는.
음, 사람이 너무 없어.
음. 다행히 여기는 계단이 아니어서 다행이네. 이 문으로 나가면,
이 아저씨 그림.
와, 아, 여기 직접 다 이 본인들이 그리시더라고요. 오,
근데 이분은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아니야. 직접 그리시는 거 아니신가? 와, 이 그림들이 모두, 아, 진짜.
Oh,
어제 하도 많이 찍어가지고 오늘은 그닥 찍고 싶지가 않아. 아, 맞은편 포트에서 봤었을 때, 아, 거기 아니고 여기 한번 더 들었다가. 어, 여기도 뭐 쉬기 딱 좋은 데네. 그늘이고 바다 내려다 보이고. 어, 이쪽도 괜찮네.
여기서 저쪽을
어, 아, 여기서 쳐다보는데 여기도 점심 먹기 딱 좋은 자리네. 이 자리가 아주 최고의 viewpoint네. 아, 멋있네요. 멋있어. 아, 이제 여기를 뒤로 하고 walking을 하겠습니다. 오, 비둘기들 봐라. 갑시다. 오, 이머전시 상황이 발생했네. 갑시다.
아직 안 계십니다.
이제 이 문을 나가면 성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또 저 연주하러 이제들 오네. 오늘이 일요일인가? 그래서 저 연주팀들이 오는구나. 이따가 오후에 저녁에 오늘 좀 미술관 보고 들어가서 쉬었다가 저녁에 한번 와야 되겠다. 그때도 비 오나? 음. 아, 여기 도르래가 돼 있네. 야, 이거 돌리려고 어, 해자가 또 이렇게 있지. 아, 좋다. 여기가 야외 식당이구나. 여기서 다들 식사하네요. 어. 저거 아까 구월 삼십일 거 있고, Red History Museum이 있고, 지금 공연을 볼까 하고 찾아보는데 그렇게 공연이 눈에 안 띄네요. 여기 여기 있는 뭐 살바도르 다. 아,
구월 삼십일
야, 여기도 정원이 참 잘 가꿔졌네. 어, 계단 올라다니기는 너무 힘들고. 아, 이제 이 해반을 바라보는 레스토랑들. 어, 라자르에티 여기가 아닐까? 아, 라이브쇼 하는구나. 오, 이런 것도 있네. 폴크 뭐 전통 쇼하고 그러는 데인가 보다, 여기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지 아니면
말도 안 돼.
아니, 아직도 더 걸어가야 돼. 여기도 건물이 아주 좋네.
아까 자기가 요 건물 보고 현대미술관
어, 그랬어. 아, 여기도 건물이 참 예쁘네.
뮤지엄?
참, 꽃이 예쁘게 피었네. 진짜 길이 참 예쁘네. 식당들도 예쁘고.
You know.
저 언덕까지 어떻게 올라가? 아우,
차가 있겠지.
이삿짐 날리려면
차가 다닌다고.
엄청나겠다.
어디 유튜브로 올라와.
아, 아까 여기 막혔어.
아, 올라가.
Car rental, lunch on the boat. 야, 여기가 beach.
Espérate, ¿cómo así que es automático eso?
어, 여기 해변 좋네. 아, 여기 봐봐, 자기야. 아, 이 산 꼭대기에 저렇게 돼 있어요. 아, 지금 현대미술관 가는 길인데 나도 저거일 것 같아.
난 저거 아닐까. 아니다. 백구십 미터.
아, 정말 그림 같다. 자, 또 일단은 지금 비 때문에 빨리 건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내려오면서 또 한번 보면 되겠다. 아이고, 저기 수영하네. 아, 이 추운 날 수영들을 하시는군요. 쟤는 엄청나게 수영 선수인가 보다. 저 먼 길을 저렇게 바다 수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대단하네.
근데 여기가 해수욕장이 주로 모래가 아니라 자갈이야.
자갈이야. 자, 근데 이 길을 걷는 것만 해도 참 좋다, 여기는. 그냥 길 자체를 걷는 것만 해도 여기는 진짜 다 예술이네. 그냥 다 예술이네. 이제 거의 다 왔어. 어, 이 건물도 참 예쁜 건물이네. 어, 이거는 다 있는 집들. 외관을 저렇게 꾸밀 수 있다라는 건 있는 집들.
그치.
반예, 반예비치.
반예비치 않아?
어, 반예비치입니다. 여기가 반예비치네요. 반예비치. 어, 어, 지도에서 많이 나왔어.
왜 반예비치 많이 봤는데.
반예비치. 반예비치. 여기 있네. 이 건물이었나 보다. 있는 거 보니까.
토니,
야, 이 차도 올드해 보이는데도.
갤러리아,
토니 그람 스컬트 갤러리아네.
토니, 갤러리. 여기가 맞긴 맞는데.
여기인가 본데?
어, 여기
여기가 잠깐.
가볼까 되나?